이 사주의 특징은 센 기운을 몸으로 받아내야 직성이 풀리는 운명을 타고나셨거든요. 사연자분의 명식을 보자면 주변이 온통 차가운 금의 기운인 편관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이 기운이 강하게 있으신 분들은 삶과 죽음을 오가는 현장, 군인 같은 규율, 막중한 법과 책임감 있는 직업이 좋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부서를 옮긴다는 거는 기존에 있던 직장을 그만두는 거랑 같은 물상이에요. 실제로 상담하다 보면 이직하는 시기에 그냥 부서를 이동하는 것만으로 끝나는 분들도 자주 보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좋은 카드는 확실해요. 안정적이고 돈도 꽤 잘 벌고요. 그런데 우리 사연자님께는 이런 삶이 후회로 남을 수 있어요. 남들이 볼 때는 성공한 삶이겠지만 사연자님 입장에서는 성장 욕구를 충족시키지 못하는 카드가 될 수도 있거든요.
혹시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실까요? 어떤 간호사분이 사주를 보러 갔는데 이런 이야기를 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너는 원래 다치고 피를 봐야 되는 운명인데 네가 손에 남의 피를 묻히기 때문에 너가 건강한 거야. 네, 이런 개념을 역학에서는 물상대체라고 합니다. 물상대체라는 개념은 운명의 키워드는 정해져 있는데 일반적으로 그 키워드가 부정적인 경우 그 키워드를 물상이 비슷한 다른 방식으로 소모하거나 내가 그런 키워드가 넘치는 환경에 위치함으로써 그 키워드를 소모하겠다는 이론입니다. 쉽게 말해서 내가 사고를 당하고 질병에 걸리는 운명이라면 그런 키워드가 가득하다고 할 수 있는 병원에서 근무하며 그 키워드를 소모시키겠다는 거죠. 오늘은 이 물상대체에 대한 개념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풀어나가 볼까 합니다. 반갑습니다. 운명토크 라디오의 점성술사 Hayz입니다. 오늘도 사주의 연화님, 타로의 리미언니님과 함께합니다. 네, 그러면 바로 사연으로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병원에서 현재 근 이십 년째 근무하고 있는 주임 간호사입니다. 저는 일반적인 간호사분들과는 다르게 병원에 있는 거의 모든 부서를 두루 경험해 왔습니다. 신생아실부터 시작해서 마취실에서도 일했고요. 코로나가 발생했을 때는 또 코로나 전문 병동에서 일했고, 지금은 코로나 같은 질병을 관리하는 질병임상 병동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각 부서마다 요구하는 역량과 환자의 특성에 달라 그때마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일이 쉽지만은 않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넓은 시야와 탄탄한 임상 역량 그리고 유연한 대응력을 갖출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경험들이 지금의 저를 만들어 주었다고 믿기에 저는 간호사라는 직업에 대해 누구보다 큰 애정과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궁금한 점은 제가 간호사가 된 이유가 있는지 궁금해요. 그냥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이쪽 길로 가게 됐는데 이것 또한 운명이 지어진 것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저는 다른 간호사분들과는 좀 다르게 한 곳에서 경력을 쌓은 게 아니고 모든 병동을 다 돌면서 근무했다 보니 참 인생이 특이하게 흘러갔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부분도 혹시 제 사주에 나와 있는지 궁금하네요. 두 번째로 질문드리고 싶은 것은 현재 제가 갈림길에 놓여 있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병원에서 일해오면서 환자분들을 돌보는 것도 좋지만 한편으로는 현장에서의 경험을 체계적으로 정리해서 후배들에게 교육해주고 소중한 경험들을 전달하고 싶다는 꿈이 있었습니다. 언젠가 교육 현장에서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으로 대학원 공부도 마쳤고 그 과정 속에서 지식과 실무를 함께 바라보는 시야도 키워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학교 측으로부터 교수 제안을 받으면서 오랫동안 마음속에 품어왔던 꿈이 현실로 다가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기쁜 마음도 크지만 그만큼 고민도 깊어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병원에서 오래 근무해온 만큼 승진에 대한 기대와 바람이 큽니다. 반면 학교는 이제 막 시작해야 하는 자리라 다시 처음부터 경력을 쌓아가야 한다는 부담감도 있어 두 선택지 사이에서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장을 지키며 승진을 기다려야 할지 아니면 지금의 경력을 기반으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해야 할지 선생님들께 조언을 구해봅니다.
네, 이야기를 다시 정리해 보자면 첫 번째로 이분에게 간호사라는 직업이 운명지어진 것인지, 그리고 왜 다른 간호사들과는 다르게 계속해서 병동을 옮겨 다니면서 일하게 된 건지를 질문해 주셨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승진을 앞둔 안정된 병원이냐 아니면 예전부터 꿈꿔왔던 교수의 길이냐, 이 문제를 고민하고 계신 걸로 정리가 되네요. 어, 먼저 사주 이야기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네, 사연자분이 왜 간호사가 되었는지 궁금하다고 하셨는데요. 본인의 강한 기운을 해소하기 위한 물상대체로 사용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물상대체란 불행이 닥쳐오기 전 나에게 일어날 안 좋은 사건의 키워드를 직업이나 환경으로 미리 때운다는 거죠. 이 사주의 특징은 센 기운을 몸으로 받아내야 직성이 풀리는 운명을 타고나셨거든요. 사연자분의 명식을 보자면 주변이 온통 차가운 금의 기운인 편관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이 기운이 강하게 있으신 분들은 삶과 죽음을 오가는 현장, 군인 같은 규율, 막중한 법과 책임감 있는 직업이 좋습니다. 내 몸을 던져서 그 센 기운과 맞부딪혀야만 그 칼날들이 나를 찌르는 게 아니라 내가 휘두르는 무기가 되어 안정을 찾기 때문이죠.
사연자의 명식이 아니 다른 예시로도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그럼요. 다른 예시로 보자면 첫 번째는 이별수가 들어왔을 때는 물리적인 거리를 두는 게 답으로 부부라면 주말 부부나 각방을 쓰는 방법이 있고 부모와 자식이라면 자취 혹은 기숙사 생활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떨어져 지낸다는 물상을 채우면 실제로의 이별수는 막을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는 돈이 나가는 운이라면 평소 기부하고 싶었던 곳에 기분 좋게 기부하거나 부모님께 용돈을 드리는 방식으로 대체할 수 있고요. 세 번째는 관재구설로 법적인 문제가 생기는 운에서는 내가 엄격한 규율을 정해서 내 몸을 스스로 고생시키거나 집을 청소하고 가구를 재배치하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간호사 사주의 명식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리자면 호랑이한테 물려가거나 피를 본다는 백호살이 있습니다. 간호사는 피를 보는 직업이므로 응급 상황에서 생사가 오가는 걸 지켜봐야 하기에 일반인은 그 기운에 눌려서 힘들 수도 있지만 간호사분들은 이 센 기운을 써서 사람의 생명을 지켜냅니다. 또 바늘 같은 기운인 현침살이 있는 경우로 성격이 예민하고 뾰족하다고도 하지만 직업적으로 뾰족한 주사를 사용하기에 아주 잘 맞는 직업이라고 볼 수 있죠.
아, 이해가 가네요. 아, 그러면 선생님, 신생아실, 마취실, 코로나 병동 등에서 근무하신 것들이 사주에 나와 있나요?
네, 일지의 신에 역마와 지살이 더해져서 한자리에 고인물처럼 계시면 병이 날 수 있는데 계속 새로운 부서 환경으로 다니시며 본인을 단련해 오신 겁니다. 간호사로서 험난한 부서에서도 강하게 뿌리를 내릴 수 있었던 이유도 고생길이 아니라 내가 살아 숨쉬기 위한 본능적인 선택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 가장 중요하게 봐드려야 할 점은 병원에서의 승진과 교수의 꿈이라는 건데 이미지를 봐주시면 가장 박수를 보내고 싶은 글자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시지에 있는 오화라는 불로 이 명식은 전반적으로 금기가 많아서 춥고 날카로운데 말년과 자식을 의미하는 자리에 상간오화가 딱 버티고 있어요. 말하고 표현하고 길러내는 에너지입니다. 명리학적으로 볼 때는 가야 할 길이 너무나 명확합니다. 지금까지 병원에 계실 때는 호랑이와 직접 싸우는 전사였지만 앞으로는 시지에 있는 오화인 불을 사용해서 말하고 가르치며 호랑이를 조련할 수 있는 조련사인 교수가 되어야 합니다. 교수라는 직업은 내가 병원에서 이십 년간 겪어낸 데이터를 말과 이론으로 풀어내는 자리입니다. 사주 구조상 현장인 몸을 쓰는 일에서 교수인 입과 머리를 쓰는 일로 넘어가는 것은 거스를 수 없는 운명의 순서로 보입니다.
현재는 갑신대운이라는 인생의 반환점으로 이 시기는 내 일간과 똑같은 갑신이라는 기운이 중첩되어 있어요. 이걸 복음이라고 합니다. 대부분은 엎드려 신음한다는 뜻으로 일을 벌리지 말고 대부분 내면 성찰의 시간으로 활용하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반대로 인생의 전환기, 기회로 해석되는 면도 있기에 양면성이 있습니다.
아, 보통은 자숙하라고 하는데 이분은 왜 반대인 건가요?
가만히 있으면 날카로운 금기운이 쇠에 두 번 찔리는 꼴이 됩니다. 그래서 판을 바꿔야 내가 살 수 있습니다. 병원에 남아서 승진을 하면 명예는 얻겠지만 사주에 금기운이 더해져서 건강이 상하거나 번아웃이 올 수 있습니다. 반면 학교로 가면 불을 쓰게 되는데요. 춥고 날카로운 사주에 보일러를 들이는 격이니 몸은 고돼도 마음의 숨통은 트일 겁니다. 이후 마흔일곱 세부터의 대운에서는 겁재가 함께 들어와서 덩굴처럼 나를 감싸주고 을경합을 통해 금기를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유금은 같은 금이라고 해도 제왕의 글자로 시스템화되고 권위를 뜻합니다. 이것을 정관인 바른 벼슬로 실무자보다는 교수직이 더 잘 어울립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부터 이런 변화의 기운을 타고 움직이지 않으면 오히려 상황에 떠밀려 억지로 움직여야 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사연자님이 화려하게 꽃 피울 수 있는 해라는 점을 생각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십 년간 차가운 금의 기운인 날카로운 주사와 의료기기 틈에서 얼마나 고생 많으셨을지 느껴져서 안쓰럽고 자랑스러운 마음도 있지만 이제 멋지게 꽃을 피울 시간입니다. 계속 병원에 계시면 금기운과 관련된 건강 문제가 승진의 기쁨보다 더 크게 다가올 위험이 있습니다. 학교로 가셔서 말로 표현하는 화해 에너지를 발산하는 것이 건강에도 훨씬 좋습니다. 사주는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Hayz님, 점성술에서는 물상대체가 어떻게 발현되나요?
네, 우선 물상대체 이야기를 잠깐 해볼까 해요. 물상대체의 개념에 대해서는 연화쌤이 잘 이야기해 주셨으니까 저는 개인적인 의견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점성술에서도 물상대체라는 개념이 있고 이에 대해서는 찬반이 갈리는 편이에요. 물상대체라는 게 가능하다, 충분히 할 수 있다, 혹은 아니다, 그게 그렇게 쉽게 되는 게 아니다. 크게 이 두 가지 의견이 대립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재밌는 건 물상대체의 부정적인 쪽에서도 물상대체를 전면 부정하지는 않아요. 다만 그거에 준하는 뼈를 깎는 고통이나 노력, 혹은 그에 준하는 대가가 희생이 되어야 물상대체가 가능하다, 이렇게 좀 보수적으로 보는 분들이 있죠.
어, 저는 물상대체에 대해 좀 더 긍정적인 편입니다. 왜냐하면 공부를 하면서 본 차트들도 그렇고 실제 상담을 하다 보면 아니 이 정도로 차트가 깨져 있는데 왜 이렇게 멀쩡한 거야? 라는 차트의 주인들을 보면 하나같이 흉한 일에 근무하고 있어요. 가장 대표적으로 보는 게 간호사분들인 것 같아요. 흉한 하우스에 흉한 행성들이 몰려있고 이러면 흉한 시기에 누가 봐도 엄청난 타격으로 와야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병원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을 보면 생각보다 멀쩡하신 경우가 많아요. 뭐 그냥 뒷담화 좀 들어서 기분 안 좋았다? 뭐 그 정도? 어, 반대로 이런 쪽의 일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뭐 그냥 평범한 회사원이다? 그러면 그 똑같이 흉한 시기에 어디 한직으로 좌천된다거나 아니면 회사에서 잘린다거나 뭐 자동차 사고를 당해서 입원한다거나 아니면 어, 엄청난 사기를 당한다거나 그런 식의 흉사를 경험하는 걸 정말 많이 보게 됩니다.
저도 그 말씀에 정말 동의하는 게 이렇게 평소 직업으로 물상대체를 하고 계신 분들은 흉한 시기가 와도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흉하지는 않더라고요.
네, 제가 말하려는 게 딱 그거예요. 물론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평소에 흉을 물상대체 하시는 분들도 흉한 시기가 되면 어, 분명히 흉한 일을 겪어요. 다만 제가 평소 상담하면서 추정할 수 있는 그 정도의 큰 스케일의 흉사로는 잘 오지 않더라고요. 이처럼 어느 정도는 흉이 덜어지는 느낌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제가 아는 지인 중에 차트가 말 그대로 박살난 차트가 있어요. 근데 이 친구 건강합니다. 어, 부모님도 건강하고 동생도 건강하고 돈도 잘 벌고 아주 잘 나갑니다. 그런데 이 친구 직업이 좀 특이하죠. 어, 이 친구에 관해서는 제가 길게 쓴 글이 있기 때문에 제가 고정 댓글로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사연으로 돌아와서 이분이 왜 간호사를 하게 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솔직히 이 차트가 전형적인 간호사 차트냐 라고 하면 그렇게 보기는 힘들어요. 대부분 간호사분들 차트를 보면 질병과 사고의 하우스인 육 하우스, 팔 하우스, 십이 하우스에 행성이 많고 별자리로는 전갈자리와 사수자리가 두드러지는 편인데 이 차트는 그런 특색이 강하지는 않거든요. 대신 특이한 게 있다면 차트의 가장 강한 공간에서 두 흉성이 엄청나게 치고받고 싸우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공간은 내 가정과 직장을 의미해요. 솔직히 가정과 직장이라면 인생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한단 말이죠. 그런 곳에서 두 흉성이 치고받고 싸우고 있다? 그러면 현실에서는 어떤 사건들이 발생할까요? 맞아요. 생각하신 그대로 나의 중심을 이루는 가정과 직장이 모두 망가지고요. 당연히 내 건강도 나빠지겠죠. 그렇다는 건 어떤 일도 계속해서 이어나가기 힘들다라고 해석할 수 있어요.
아, 그런데 이분은 거의 이십 년 동안 병원에서 끊임없이 일하셨으니까 이러한 안 좋은 키워드를 내가 쓰는 게 아니라 병원에 아파서 오게 된 환자들이 이 키워드를 대신 사용해 준 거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아주 정확합니다. 바로 그거예요. 이 차트는 원래 내가 질병이나 사건, 사고 같은 키워드로 고통을 받아요. 그리고 저게 직장에 관여하니까 일하면서도 계속 고통받고 안 좋은 사건으로 직장을 강제로 떠나야 될 수도 있거든요. 원래는 그게 맞지만 질병과 사건, 사고 같은 흉한 키워드가 가득한 병원 같은 곳에서 의사나 간호사로 일한다면 그런 흉이 상당 부분 감소하게 됩니다. 이걸 흔히 활인업이라고 하는데요. 물론 그것만으로는 좀 부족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분이 한 부서에서 계속 일하셨나요?
아까 사연에서 이분은 부서를 계속 옮겨 다녔다고 하셨어요. 아, 이게 이렇게 연결되는 거군요.
맞습니다. 사실 부서를 옮긴다는 거는 기존에 있던 직장을 그만두는 거랑 같은 물상이에요. 실제로 상담하다 보면 이직하는 시기에 그냥 부서를 이동하는 것만으로 끝나는 분들도 자주 보거든요. 왜냐하면 둘이 결국 같은 물상이기 때문에 그래요. 정리하자면 두 흉성인 화성과 토성이 인생의 핵심 공간에서 엄청나게 싸우대니까 건강도 나빠지고 가정도 직장도 깨져야 하는데 내가 간호사로 일하기 때문에 건강이 안 좋은 분들을 케어하면서 그 흉이 상당 부분 감소한다고 볼 수 있어요. 거기에다가 부서도 계속 옮겨 다니니 직장이 깨지는 키워드를 비슷한 물상으로 또다시 대체한 걸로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그 중심에는 대길성인 목성이 이 두 흉성을 봐주고 있기 때문인 것도 아주 큰 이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 혹시 타로에도 이런 물상대체 개념이 있을까요? 뭐 가령 나쁜 카드가 나오면 뭐 어떤 일을 하면 좋다던가 이런 것들이 있는지 궁금하네요.
타로에서 말하는 물상대체 개념은 나쁜 카드를 피한다기보다 그 에너지에 필요한 행동을 찾아서 나쁜 흐름을 좋은 방향으로 돌리는 걸 이야기해요. 예를 들어 소드 나인 같이 정신적으로 힘든 것이 나오면 아침에 일어나 스트레칭하기 이런 소소한 행동으로 에너지를 전환해 주는 방법이에요.
아, 에너지를 그런 식으로 전환해 줄 수 있군요. 좀 더 실전적으로 도움이 되는 방법으로 보이네요. 아, 그러면 이어서 이분이 지금 교수직을 제안받았다고 하셨는데 현장에서 승진을 노리는 게 나은지 아니면 가르치는 일을 하는 게 좋은지 이야기를 드려볼까 해요. 우선 이 표를 봐주세요. 이 표는 피르다리아라는 표인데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오일부터 이천삼십육 년 사월 십사일까지라고 적혀있는 빨간색 네모 보이시죠? 이걸 메이저 피르다리아라고 합니다. 이게 사주의 대운에 대응된다고 할 수 있어요. 이 시기가 바뀔 때 대부분 인생에서 큰 변화를 하나씩 겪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보시면 작년 사월 십오일부터 아예 새로운 흐름으로 접어들었죠. 즉 이제 판을 갈아야 할 시기가 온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제안을 받게 되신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분은 가르치는 일이 자신의 성향이고 진짜 내가 하고 싶은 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차트의 주인공인 태양이 구하우스로 가는데 여기가 교육의 공간이라서 선생님들이나 교수님들이 이 공간이 발달한 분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상태도 정말 좋네요. 지금까지 자신이 경험해온 지식과 노하우들을 정말 잘 전달해 주실 거고 학생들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저는 사연자분이 이거 진짜로 하고 싶어 하시는 게 차트에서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이 차트라면 정말 잘할 거예요.
그리고 이거 하라고 대운도 바뀌었어요. 이러면 저는 새로운 길을 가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조언을 조금 더 드리자면 차트의 흉한 부분은 바뀌지 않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교실에서 수업을 진행하기보다는 실제 현장에서 교육을 진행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아마 가르쳐야 되는 수업 내용도 계속 바뀔 수 있어요. 그런 부분은 아, 오히려 잘 됐다. 원래 내가 직장을 그만두거나 힘들어지거나 이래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그 흉이 대체되고 있구나. 이렇게 마음을 다 잡으시면 아마 행복하게 가르치는 일을 잘 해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러면 이어서 리미언니님의 타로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
네, 그러면 이제 사연자분이 고민하시는 간호사와 교수직 두 갈래 길의 미래를 비교해 볼까요? 사연자님께서 주신 고민의 에너지를 바탕으로 병원 현장을 계속 선택했을 때와 교수로 이직했을 때 각각 네 장의 카드로 미래 흐름을 살펴보았습니다. 순서는 커리어 발전, 재정 상태, 결과, 마음 이 순서로 뽑아보았습니다. 먼저 병원을 계속 선택했을 때 카드입니다. 커리어 발전의 컵 파이브가 나왔어요. 사연에서는 현재 승진을 기대하고 계신다고 말씀하시지만 정작 선생님의 마음 깊은 곳은 세워져 있는 컵이 아닌 엎어진 컵을 보고 있거든요. 승진을 하고 내가 생각했던 대로 간다 하더라도 이게 내가 원하던 전부인가? 라는 허탈감이나 지나간 기회에 대한 후회가 남을 수 있습니다. 남들이 볼 때는 사연자님의 모습이 부족한 게 없어 보이겠죠. 베테랑이고 승진도 하고 안정적이니까요. 하지만 무엇이 우리 내남자의 마음을 자꾸 후회하게 만드는지 다음 카드 보면서 계속 이야기해 볼게요. 금전운에서 완드 포 카드가 나왔거든요. 이 카드 괜찮아요. 직장 내 승진을 의미하기도 하는 카드거든요. 이로 인해 연봉 인상도 되고 현재의 경제적 기반도 탄탄하게 유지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결과 카드도 좋습니다. 펜타클 팔이면 전문가 카드이기도 하거든요. 성실하게 자신의 자리에서 매일 반복되는 업무를 꾸준히 하며 실력을 쌓는 장인의 카드입니다. 이게 좋은 카드는 확실해요. 안정적이고 돈도 꽤 잘 벌고요. 그런데 우리 사연자님께는 이런 삶이 후회로 남을 수 있어요. 남들이 볼 때는 성공한 삶이겠지만 사연자님 입장에서는 성장 욕구를 충족시키지 못하는 카드가 될 수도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마음 카드에서 존재 카드가 나왔어요. 밤하늘 아래 홀로 앉아 우주를 바라보고 있죠. 이 카드는 자기 자신에 대해 깊이 알아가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자주 나오는 카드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내가 진짜 원하는 건 뭐지? 이런 근본적인 고민을 할 때 나타나거든요.
아, 이게 제가 아까 말한 일지의 신에 역마와 지살이 더해지는 것과 같은 이야기예요. 안정보다는 새로운 환경에서 에너지를 얻는 분이시라 가만히 있으면 답답해하시는 타입이죠.
네, 안 그래도 아까 들으면서 계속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병원에 남으시면 겉으로는 안정되어 보이는 일상을 살아가시겠지만 마음 한편에서는 계속 이런 질문을 하게 되실 거예요.
이게 진짜 내 모습일까? 나는 왜 일을 하고 있을까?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이 많아지는 거죠. 안정은 있지만 성장의 역동성은 없는, 그래서 끊임없이 내면의 갈증을 느끼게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교수를 했을 때 카드를 읽어드리면 좀 더 제 말뜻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커리어 카드에서 Page of Cups, 컵 하인이 나왔거든요. 이십 년차 간호사가 경력이 초기화된다는 부담감도 있을 수 있겠지만 동시에 다시 가슴이 뛰기 시작합니다. 호기심 많고 순수한 아이가 사랑에 빠진 것처럼 교육이란 새로운 영역에서 창의적인 열정을 발휘하실 듯해요. 금전운이 사실 제일 우려하는 부분이죠. 카드도 완드 세븐이 나옵니다. 그림을 보시면 편안한 길이 아닌 거는 확실히 아시겠죠? 아마 연고지도 없고 아는 사람도 없는 곳에서 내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경제적인 상황도 지키기 위해서 초기에는 상당히 치열하게 버티셔야 할 듯합니다. 우선 이분 대단하시네요. 결과에 완드킹이 나왔어요. 완드킹은 단순한 관리자가 아니라 열정과 비전을 가지고 사람들을 이끄는 리더입니다. 내담자가 오랫동안 마음속에 품어왔던 꿈이 완벽하게 실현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의 경험이 빛을 발하시게 되실 것 같아요. 전체성이라는 카드가 마음 카드로 나왔는데 공중그네를 타는 사람이 서로를 믿고 허공으로 몸을 던지는 걸 보여주는 카드예요. 이것은 모든 것을 걸고 뛰어들었을 때 얻는 완전한 희열감을 뜻하거든요. 순간에 백 퍼센트 몰입하는 삶을 이야기하고 그 속에서 진짜 살아있음을 느끼게 될 수도 있어요.
어, 잠깐 이거 재밌는데요? 타로는 지금 현재 에너지를 보는 거잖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점성학으로 봤을 때도 지금 이분 대운이 딱 바뀌는데 태양은 구하우스에 위치해요. 구하우스가 무슨 영역이라고 했는지 기억나시죠? 교육의 영역이에요. 교수, 강사, 멘토 이런 분들의 자리거든요. 타로랑 점성학이 같은 답을 주고 있다니 어, 이쪽 흐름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나 봅니다.
보셨죠? 이렇게 여러 역학이 만나서 하나의 답을 찾아가는 거, 이게 바로 운명 토크 라디오만의 차별점입니다. 타로, 사주, 점성학이 모두 비슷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병원에 남으시면 편안하고 안정적이지만 마음 한구석의 허전함과 반복되는 일상은 계속 계실 거예요. 교수로 가시면 초반엔 힘들지만 그 끝에는 내담자분이 꿈꾸던 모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떤 길을 선택하시든 사연자분의 용기를 응원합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사연자분에게 마지막 조언 한마디씩 드려볼까요? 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불판을 갈아야 하는 시기가 왔고, 이제 내가 가장 좋아하는 양념갈비를 불판에 올릴 때가 왔으니 남 눈치 보지 말고 자신 있게 고기를 올려보자. 어, 연하님은 어떤 말씀 들려주시겠어요?
병원에서의 승진의 보상보다는 교육이라는 미래의 가치에 더 중점을 더 보세요. 이미 본인의 사주의 흐름은 학교를 향해 전력 질주하고 있습니다. 내가 경험한 지식이 수많은 후배 간호사들을 통해 더 많은 환자를 살리게 될 그날을 응원하겠습니다.
안정 속에서 후회하며 살 것인가? 도전 속에서 완성되며 살 것인가? 선생님의 마음은 이미 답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답을 따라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저희 운명토크 라디오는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연은 고정 댓글에 있는 페이지를 통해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연화님, 리미언니님, 그리고 Hayz였습니다. 감사합니다.